반갑습니다, 여러분. 하은아빠입니다. 게리 겐슬러 의장이 사임을 한다는 소식이 있었지만 사실 이 내용은 AI가 만들어낸 가짜 뉴스라고 판별이 되었는데요. 이번에 나온 뉴스가 가짜 뉴스라고 하더라도 게리 겐슬러 의장은 정말 엄청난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뉴스도 만들어진 거겠죠. 리플뿐만 아니라 거래소와 알트코인들을 전방위적으로 압박하고 있는 SEC의 행보가 결국은 시장의 기대와 어긋나 있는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잡음이 만들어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지금부터 듣기만 해도 여러분의 계좌에 도움이 되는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채널 고정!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다시 ETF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얼마 전 SEC가 내용의 명확성과 설명이 불충분하다는 이유를 들어 상장을 불허했는데 기존의 투자자 보호장치가 미흡하다는 추상적인 이유보다 이번엔 제법 구체적인 사유를 들었기 때문에 이 내용을 보완해서 재상장 신청을 한 겁니다. 결국 SEC는 거래소를 압박하고 있는 것은 맞지만 거래소의 자세한 내용을 제공받기 원한다는 점은 명확해졌다고 봐야겠죠. 블랙록이 가상자산 시장에 진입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지금 에링턴 캐피탈 역시 SEC에 리플을 기반으로 한 헤지펀드 출시를 신청하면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헤지펀드는 소수의 투자자로부터 자금을 모집해서 운영하는 일종의 사모펀드로서 주식과 채권, 파생상품과 실물자산 등 여러 상품에 투자해서 목표 수익을 달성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왜 리플을 기반으로 했느냐가 중요하겠죠. 그 이유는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리플이 초고속으로 안전하게 작동하는 결제 플랫폼이기 때문에 글로벌적인 운영에 적합하다는 게 에링턴 캐피탈의 설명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블랙록이 감시 파트너로 코인베이스를 명시했죠. 리플도 이번 소송만 마무리된다면 코인베이스 재상장도 이루어질 수 있을 거고, 코인베이스의 재상장이 된다면요, 엄청난 자금이 모여들면서 리플이 하늘까지 오르는 건 당연한 일 아닐까요? 맞아요. 정말 리플 좋은 코인이라는 거 우리 다 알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안 움직이고 답답하게 버벅거리고 있으니까 좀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지금 짧게나마 오늘 리플의 움직임을 여러분과 함께 보자면, 여기 거래가 터지기 시작하기 전에 만들어진 저점에서부터 상승 방향으로 이어진 이 추세라는 거 아직 무너지지 않았어요. 추세라는 건 하나의 방향성을 이야기한다고 할 수 있고, 한번 정해진 방향성을 유지하고 움직이려고 하는 성질을 갖기 때문에 추세의 하단에 접근해 있다는 건 우리가 매수의 기회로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며칠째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남들 다 살 때 우르르 몰려가서 같이 사고 남들 다 팔 때 우르르 몰려가서 같이 팔면 매매를 계속 남들과 똑같이 하는 거예요. 세력한테 결국 이용만 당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리플은 지금 물량 늘리기 나쁘지 않은 포지션에 있다는 거고요. 지금 사실 시장에서 리플만큼 장기적으로 또 가치적으로 좋은 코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문제는 결국 이 시간이라는 거죠. 우리가 무작정 사놓고 기다리자, 사놓고 들여다보면서 기다리자 이게 아니라 이 변화량에 따라서 물량을 늘리기도 하고 줄이기도 하면서 대응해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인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회사 일에 바쁘고 공부할 시간도 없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지나고 나면 아, 여기서 물량 늘렸어야 되는데, 또 지나고 나면 아, 여기서 절반은 팔았어야 되는데 하시잖아요. 그런 일 없도록, 여러분 더 이상 놓치지 않도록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공부방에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빠르게 전달해 드릴 겁니다. 공부방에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010-4668-9952, 010-4668-9952 이쪽으로 간단하게 리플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딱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 단타 타점도 같이 봐드릴 거고 여러분 어려워하시는 내용들도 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은 공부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제가 오늘 두 가지 말씀드릴 거예요. 하나는 바로 이 빨간 선입니다. 이 빨간 선에 닿았던 자리들이 어떻게 움직임이 만들어지는지 여러분 한번 보세요. 우리가 매일 기다리는 거 저점 매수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해야 같은 시드를 넣어도 더 큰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까 최대한 저점에 가까운 자리에서 매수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여기 이 빨간 선에 닿으면 튀어 오르게 되어 있어요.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시는 이 캐시뿐만 아니라 최근에 크게 올랐던 비트코인 캐시 마찬가지예요. 빨간 선에 닿으면 튀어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빨간 선의 비밀 여러분께 다 공짜로 전해드릴 거예요. 이 지표는요, 어려운 것도 아니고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시는 이 업비트 화면에서 그냥 추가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것만 알려드리면 여러분 모두 누구한테 의지하지 않아도 스스로 저점을 확인하고 매매할 수 있는 전업 투자자의 기법을 배워 가시는 겁니다. 지금 영상 보시면서 바로 저한테 문자 남기세요. 010-4668-9952, 010-4668-9952 이쪽으로 우리 구독자분이라는 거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간단하게 지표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같이 공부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이미 이 빨간 선에 매수해서 지금 도대체 수익이 몇 프로입니까, 여러분? 180%가 넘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미 다 이렇게 수익 보고 있는데 여러분은 왜 보고만 있냐고요. 도대체 왜? 문자 보내는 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망설이다 놓친 수익 아깝지 않으세요? 앞으로도 이런 게 몇 개나 더 나올지 모른다고요. 빨간 선에 닿은 종목들은 걸리는 족족 튀어 오르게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도 기회 놓치지 마시고 바로 문자 남기세요. 이거 어떻게 추가하는지도 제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도 더 이상 놓치지 마시고 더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두 번째는 나는 조금 더 공부해보고 싶다. 하은 아빠가 알려주는 것도 좋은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진짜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책도 모두 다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서점에서 정가 18,000원에 판매하는 책인데 우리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제가 100% 무료로 다 보내드릴게요. 이 책 진짜 너무 쉽게 설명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한테도 복습하기 좋은 책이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꼭 필요한 내용들만 가득 채워져 있으니까 여러분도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제가 준비한 선물 모두 다 챙겨 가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이벤트로 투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해서요. 앞으로 리플 이제 반등 시작이다. 3번, 리플 조금 내렸다가 올라갈 거다. 5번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투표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딱 50분만 추첨해서요. 빨간 선도 드릴 거고 책도 보내드릴 거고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세력 매집 끝난 종목 여러분 보고 계시는 우리 채널에서만 공개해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도 투표하시고 더 많은 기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공부방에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